수익원리 두 번째, 세상 어디에도 숫자 도메인 플랫폼보다 저렴하게 상품을 판매하거나 구매할 수 있는 곳은 없다. 또 상품을 판매하고 난 다음에 한 번만 판매하면 두 번 다시 팔 필요 없는 시스템이 들어있기 때문에 많은 수익이 들어오게 되어 있다. 생산자와 판매자를 또는 생산자와 소비자를 연결하는 과정에 시스템을 제공해줘서 이것이 직거래 시스템인데, 판매원이라든지 총판이라든지 대리점이라든지 특약점이라든지 이와 같은 구조를 완전히 없애고 생산자가 만든 상품을 그대로 소비자에게 전달함으로 인해서 소비자는 유통에 들어가는 비용을 절감하고 쓸 수 있는 거예요. 통상적으로 보면 3, 3, 3, 1이라고 하는 법칙이 존재한다. 3은 생산 원가, 3은 중간 마진, 3은 판매 마진, 그리고 1은 광고비. 생산자가 3을 공급해서 나머지 70% 중에서 10%를 싸게 해주고 나머지 60% 중에서 판매자들과 관계자들이 이익을 나눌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시스템을 통해서 소비자도 좋고 생산자는 많이 팔 수 있어서 좋고 판매자는 이익이 커서 좋은, 생산자도 만족하고 소비자는 싸게 사서 좋고 판매자는 많은 이익을 볼 수 있는 이런 수익 원리가 바로 생산자와 소비자 직거래 판매 방식이다.